세탁기를 선택할 때 어떤 기능이 가장 중요하신가요? 으뜸효율, 삼성 비스포크 AI 콤보 더블유디 팔십 에프이오씨에이치더블유 세탁건조기 일체형은 여러분의 기대를 뛰어넘는 혁신적인 제품입니다. 이십오 킬로그램의 대용량 세탁과 십오 킬로그램의 건조 용량으로 가족의 모든 세탁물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인버터 모터로 소음이 적고 에너지 효율 일 등 급으로 전기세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스마트 AI 맞춤 추천 기능과 원격 제어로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세탁을 관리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. 사용자의 만족도가 높고 건조 기능이 뛰어나며 기사님의 친절한 서비스까지 더해져 더욱 믿음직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